오늘의 말씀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오늘 18절부터 말씀 보시면 우리 어제 말씀이죠. 7장 1절부터 17절까지 여호와의 말씀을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 대한 그 말씀을 대언한 후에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한 다윗의 응답, 바로 기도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2절 보시면 나는 백향목 궁전에서 살거든 하나님의 처소는 이 휘장, 이 천막 같은 곳에 있으니 내가 여호와의 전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헌신하죠. 그때 여호와께서 내가 언제 장막과 성전, 성막 안에 있다고 내가 불평하였느냐, 그리고 언제 백향목 집을 지으라고 말한 적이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윗에게 11절 내가 너에게 너를 위해서, 반대로 너를 위해서 내가 집을 짓고 너의 후손을 세워서 다윗 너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라는 언약을 세워주십니다. 저희 아버지가 한 이천 완도에서 목회하시다가 농촌에서 계속 목회하셨는데 이제 완도에 계시다가 이제 무안에서 한 20년 계셨습니다. 거기서 이제 은퇴하셨는데 이제 아버지가 딱 오셔가지고 교회 왔는데 그 전에 있던 이 시골 이 교회와 이 사택이 너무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사택이 막, 근데 아버지 와 보니까 저희 가봤는데 사택은 좋은 거예요. 사택은 빨간 벽돌집으로 잘 지어졌는데 교회는 이게 거의 창고처럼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제 보니까 그 전에 계시던 목사님이 집은 그 창고 같은 교회보다 더 오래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쥐들이 막 밤이면 막 운동회를 하고 막 이렇게 눈에 막 출몰을 하니까 너무 자주 보이고 막 그 또 시골이다 보니까 쥐만 나오는 게 아니라 별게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전임 목사님이 이 사택을 지었던 거예요. 짓고 한 1, 2년 만에 이제 다시 옮기시게 되셔가지고 이제 저희 이렇게 가게 됐는데, 아버지 이제 거기서 이제 마지막 한 19년, 정확히 19년인데 농촌 목회만 하셨죠. 한 20년 무안에서 이제 목회를 마무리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아버지께서 늘 시골은 뭐 새벽기도 항상 하잖아요. 그냥 새벽기도가 가장 중요하니까 새벽기도 하면서, 그리고 또 잠을 자는데 집은 어때요? 빨간 벽돌집으로 잘 돼 있는데 교회는 창고 같은 건물이라는 거죠. 아버지가 마음이 너무 이게 무거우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한 1년 정도 지내시다가 이제 마음이 계속 부담이 되시고 그러셨나 봐요. 마음이 너무 안 좋고 그래가지고 나는 이렇게 좋은지 교회가 너무 그러니까. 그래서 네, 아버지께서 이제 어머니랑 상의하셨겠죠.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전 재산을 다 털어가지고 뭐 금가락지 같은 것도 별로 없을 건데 금반지도 팔고 해가지고 전 재산이 300 얼마였어요. 예, 그게 전 재산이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먼저 교회 딱 내놓고 선포를 하신 거죠. 이거 내놓고 이제 교회 개척합시다 했는데 그 시간이 그 성도들도 그랬나 봐요. 너무 그러잖아요. 창고 같은 교회니까. 그러니까 성도분들도 엄청 환영을 한 거예요. 다 이제 아버지 같은 말은 서로 안 하지만 그랬던 거죠. 그래가지고 일사천리로 진행이 돼가지고 정말 좋은 나름대로 그 측량도 하고 다시 어떻게 측량하다 보니까 또 나무 밭이었는데 원래는 교회 땅이었던 거예요, 원래. 그래가지고 거기다 새로 교회를 빨간 벽돌로 이쁘게 짓고, 다행히 엄청 시골이다 보니까 그 주변에 다 양파밭입니다. 무안이라 양파밭이고 양배추고, 항상 이 시절이면 한 4월 달에 거름 냄새가 진동하고 교회 주변에 다 양파밭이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래서 아름답게 잘 했는데 성도분들이 거의 다 항상 몇 명 안 되셨어요. 주위에는 다 한 두세 부랑 한 교회가 있고, 한 3km 가야 저기 우리 같은 지금 우리 교회 같은 기장 영화 교회라고 그 교회가 한 3km 정도 떨어져 있고 그렇게 시골인데, 성도분들도 보면은 굉장히 힘들죠. 다 이렇게 뭐 여러분 농촌에서 다 살아보신 분 아시겠지만 부자가 될 수 없는 구조입니다, 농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뭔가 좀 양파금이 올랐다 하면은 뭔가 또 수입을 해버리고, 그러니까 대부분이 비농사철이나 그럴 때는 어떻게 돈이 이렇게 되냐면 이게 노동력, 품을 팔아서 또 다른 농사 이렇게 짓고, 정말 그런 또 피 같은 땅과 같은 돈으로 또 헌금해서 그런 시골 교회. 근데 성도분들이 그렇게 막 마음이 감동이 돼서 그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는지 막 어떤 분들은 1,000만 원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500만, 그리고 남자가 없었어요. 남자가 딱 어떤 권사님 한 분 남자만 가끔 나오시고, 여러분 남자분들이 굉장히 귀하게 여기시기 <laughs> 바랍니다. 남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더 힘든 거예요. 이제 이장님은 크리스마스 때만 오세요. 크리스마스 때만 이장님 오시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또 은혜로 그렇게 건축하셨고, 건축하고 나서도 한 2년 정도, 3년 정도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아버지가 막 힘드셔서 21일 금식 기도도 하시고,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제 은퇴하기 한 10년 전, 10년 동안은 굉장히 평안함, 고생만 하시다 그러셨는지 하나님께서 평안함만, 평강이라고 하죠. 정말 교육 문제가 없고 너무 문제가 없으니까 또 너무 편하게 <laughs> 되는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예, 그래서 지금은 시간이 좀 흘렀지만 그런 부분이 오늘 다윗의 이 본문을 읽으면서 좀 생각이 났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보면 근데 다윗은 어떻게 됩니까? 눈에 보이는 하나님 제가 정말 이렇게 헌신을 하겠습니다. 지금 누리는 이 삶도 너무 과분한데 보이지 않지만 또 미래에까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그 다윗의 집을 축복하시겠다. 너희 왕위를 영화롭게 영원토록 하겠다고 어마어마한 언약을 주셨죠. 그러나 자신이 결단한 하나님 내가 당신을 위해서 성전을 짓겠습니다 했던 부분은 결국 거절을 당하게 되죠. 사무엘상 보면은 내 손에 뭘 많이 흘렸어요? 피를 많이 흘렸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절을 하신 거고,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 큰 마음이고 내가 어떻게 보면 교회를 건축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생각을 했을 때 엄청난 결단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부분이 마음처럼 되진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감사함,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감사함과 또 거절당한 그런 여러 가지 감정을 가지고 다윗이 어디론가 나아가는데, 오늘 본문 말씀이죠. 우리 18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아멘. 오늘 말씀 보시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의 전으로 나아갔다. 그리고 거기 들어가 앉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앉았다란 말이 히브리 말로 야샤브라고 되어 있는데, 스테이, 어느 정도의 머무르다, 좀 어느 장소에서 머무르는 그 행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즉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서 하나님 전에 머무르면서 기도했다는 것이죠. 이 다윗처럼 오늘 고백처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렇게 인도하셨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그 큰 감동과 그 감격이 있는 그의 고백이죠. 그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여러 감정이 있는 채로 또 여러 생각이 있는 채로 그 세상에서 답을 찾거나 아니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골똘히 생각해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뭘 붙들고 갑니까? 오늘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다윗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 감사함 정도로 끝나지 않았죠. 자신의 뜻과 어떻게 보면 계획이 틀어져도 사울처럼 자신이 주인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로 깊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 기도 속에서 그 복과 영원한 언약을 세우시는 하나님께 감격과 감사와 감동이 이 밀물처럼 폭포수와 같이 흘러넘치는 다윗의 고백인 것이죠. 우리 19절, 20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멀 장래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 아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셨다. 다윗에게 베푸신 그 크시고 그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복과 은혜를 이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인간의 그 한계를 뛰어넘는, 인간이 생각할 수도 없는 더 크고 놀라운 계획으로 인도하셨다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이 시편 8편 속에 보면 이 오늘 다윗의 심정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있으신 분은 찾으시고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그리 어찌 아름다운지요. 우리 찬양으로도 많이 들었던 본문이죠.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하나님께서 하늘을 만드시고 그 별들과 해와 달과 별을 다 만드셨는데 누굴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베풀어 주신 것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여기서 나라고 저와 여러분이라고 대입해서 본다면 내가 무엇이간데 주님께서 나를 생각하시고 내가 무엇이간데 이 벌레와 같은 나를 무엇이간데 주께서 나를 그렇게 돌보아 주십니까? 라고 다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가슴이 떨리고, 아마 오늘 사무엘하 7장 말씀은 아마 감격에 젖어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다윗이 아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다윗은 상황이 어려울 때도 또 시편에 보면 그 전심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있죠. 자기가 그 절체절명 너무 힘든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하는 다윗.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또 오늘 7장의 말씀처럼 왕이 되게 하고 결국은 그 바닥에서 그렇게 높여주시고 한 나라의 왕으로까지 높여주셨는데, 이러한 왕이 되고 세상 부러울 것이 없는 이 시절이 왔을 때에도 변함없이 늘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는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유일하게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 나를 인간과 인간의 그 관계처럼 사랑으로 그분의 능력으로 붙드시며 친밀하게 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자기 정체성, 자기 본분을 잘 아는 자였습니다. 그 전도서 마지막 장 보면 자기 본분 나오지 않습니까? 그는 원래가 뭘 치는 사람이었어요? 예, 양을 치는 목동이었죠. 또 사무엘이 이새 아들 중에서 이제 기름을 부으려고 왔는데 아버지가 유일하게 제외시킨 아들이 바로 다윗이었죠. 예, 다윗을 생각조차 하지 않았던 존재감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시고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한낱 양치기에 그런 시절에서 이 세상 최고의 사람으로 왕으로 또 한 나라에 자기 위로는 더 이상 누가 없는 정규와 부와 명예와 명성을 다 주셨는데 그런 것도 이것도 작다. 하나님이 다윗을 생각하실 때에 이것으로 내가 양에 차지 않는다. 종의 집, 나의 종, 바로 다윗의 집에 있을 그의 후손들까지, 그 미래까지 내가 책임지겠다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 말로 표현하기 힘든 하나님이 베푸신 복과 그 은혜 속에서 다윗은 지금 유대의 왕이었지만 자기 왕은 누구입니까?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늘 하나님이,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라는 그 삶을 동일하게 살았던 것이죠.
자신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며 그분이 없이는 한낱 풀과 같은 가고 한번 가고 오지 않는 육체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너무나 자신의 정체성을 잘 아는 왕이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성경은 다윗을 또한 겸손하다고, 이런 사람을 겸손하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닌 또 수십 년 동안 이 사울의 추격을 받으면서 막 침을 흘리면서 미친 체를 해야 됐고, 이방 민족 땅을 돌아다니면서 그 숱한 죽음과 또 그 고난의 시간들이 지금 이 다윗이 기도를 하면서 뒤돌아보니까 요셉처럼 또 모세처럼 하나님께서 자기를 쓰시기 위한 연단의 시간이었음을 또한 깨닫게 된 것이죠. 큰 은혜요, 큰 복을 주신 그보로 인해 감동이 벅차오르는 그 고백이 바로 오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을 다윗이 어디에서 깨달았다고요? 오늘 말씀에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들어가 앉았다는 말이 바로 기도했다는 말입니다. 바로 기도의 자리에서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 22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이 세상 그 누구도 당신과 같은 분은 없으십니다. 당신은 위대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찬양과 찬송, 시편이 다 원래 찬송가잖아요. 그리고 그게 바로 그의 기도입니다. 그 찬양을 뭐라고 합니까? 곡조에 있는 기도라고 하잖아요. 기도예요, 기도 다. 그래서 당신은 위대한 찬송과 찬양뿐만이 아니고 그는 기도할 때도 항상 빼놓지 않았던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높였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높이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기도를 다윗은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그런 말씀이 많이 나오죠. 또 우리 27절 한번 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아멘. 다윗은 항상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냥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18절 말씀도 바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된 이후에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였다는 것이죠. 첫째로 다윗은 현실, 바로 코앞에 닥친 상황에 직면했을 때 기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기도를 합니까?
블레셋이 왔을 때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들어가리이까, 올라가리이까, 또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내가 그들을 바로 쫓으리이까. 바로 급박한 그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 묻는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생활 가운데, 저도 잘 안 됩니다. 이 생활 가운데 항상 하나님께 묻는 다윗의 기도가 우리 삶에 펼쳐지길 원합니다. 묻는 기도, 그게 묻는 신앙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깊은 기도의 자리, 하나님의 임재 속에 깊이 들어가는 기도로 나아갈 때는 그냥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냥 중구난방으로 자기 주관적으로 자기 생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무엇을 붙잡고 나아갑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으로, 그 레마의 말씀이라고 하잖아요. 말씀을 읽거나 내가 그 말씀이 들어왔을 때 내 마음에 감동시켰을 때 하나님께 주셨던 내 귀를 열어서 주신 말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27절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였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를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하나님께서 어때요? 너의 집을 세우리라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의 집을 세우리라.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듭니까? 하나님께 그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간구할 심령, 또 담대함, 또 하나님께 힘을 주신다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또 28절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뭘요? 말씀들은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뭐 하셨습니까? 말씀하셨사오니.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이 다윗은 기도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당신의 말씀은 참입니다. 진리이시지 않습니까? 바로 그러기에 주의 종에게 말씀하신 것도 당연히 이룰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그 부분이 바로 오늘 말씀의 바로 후반부 내용입니다. 29절도 어떻습니까? 마지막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주 여호와께서 뭘 하셨어요? 말씀하셨사오니. 말씀의 종이었어요. 말씀의 종. 그래서 우리가 기도로 깊이 나아갈 때 뭘 잡아야 됩니까? 말씀을 근거로 한다는, 말씀을 근거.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독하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또 매일 성경을 묵상하시면서 또 목사님들 그런 메시지 가운데 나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또 다윗처럼 내 귀를 여셔서 들려주시는 오늘 말씀처럼 내 귀를 열어주시고 들려주시잖아요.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다윗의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주님 내 귀를 여셔서 그 레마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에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그냥 기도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다윗의 기도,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나아갈 때 그것이 진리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보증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27절부터 오늘 29절 말씀 계속 그걸 붙들고 어떻게 보면은 다윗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당연히 이거 이루실 줄 믿습니다. 라고 확인을 받고 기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기에 우리의 기도도 다윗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신 말씀을 붙잡고 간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시편의 다윗처럼 그 받은 말씀을 확신을 가지고 시편 보면 어때요? 큰 소리로 또 외치면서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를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받은 말씀에 의지하며 우리가 기도할 때 환경과 상황 앞에서도 꺾이지 않고 고난 앞에서도 다윗처럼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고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연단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 주시는 복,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열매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